장관님, 어, 열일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그 광주 학동의 붕괴 참사 현장 그 다녀오셨죠?
예, 뭐 여러 차례 다녀왔습니다.
예, 그날 그 장을 보러 가던 어머니 그리고 어, 아버지하고 함께 버스를 탔던 착한 막내딸, 이런 분을 포함한 아홉 명이 정말 무고하게 억울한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게 불법 하도급이라고 하는 명백한 아, 인재가 초래한 대형 참사였습니다. 원도급업자가 현대산업건설이었죠.
그렇습니다. 예.
원도급자도 어, 응분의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장관님 동의하십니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근 육 년간 불법 하도급이 구백오십 사건이 적발이 됐습니다. 공사 가액이 전체에서 육천이백억이 됩니다. 어, 올해만 해도 팔월까지 어, 천억, 어, 천억 가까이 이 불법 하도급이 발생이 됐습니다. 아, 앞으로 십이월까지 하면은 거의 뭐 천오백억에 육-, 육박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 어, 올해 그 칠월에 국토부에서 지자체에 대한 특별점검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백삼십사 군데를 점검을 했는데 그 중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불법 하도급이 적발이 됐습니다. 맞죠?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그 적발된 거는 십 퍼센트지만은 실제 현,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십 퍼센트를 훨씬, 에, 초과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거의 그 현장에 불법 하도급이 만연돼 있습니다. 서면 계약 안 하고 구두 계약으로 하는 불법 하도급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문제가 불법 하도급이 이루어지면서 이 공사 단가가 낮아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공사 단가 후려치기를 하고 있는데 단가가 떨어지다 보니 이익은 남겨야 되고 안전은 뒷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장관님 잘 좀 아시고 계시겠지만은 광주 참사 불법 다단계 하도급 과정에서 삭감된 공사비, 이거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저기 한번 보십시오. 맨 처음 조합에서 현대산업개발에 그 삼 점 삼 평방미터당 이십팔만 원에 도급을 줬습니다. 근데 현대산업개발에서는 한솔에, 어, 하도급을 주면서 이십팔만 원짜리를 십만 원에 하도급을 줬습니다. 저렇게 해도 괜찮은 겁니까? 저렇게 해가지고 정상적인 공사를 기대하기 어렵, 어렵지 않습니까?
뭐 있어서는 안 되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예. 그런데 저기, 저기서 불법이 되면서 십만 원짜리가 다시 사만 원짜리로 둔갑을 했습니다. 사만 원 가지고 어떤 공사를 안전을 유지하면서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이런 유형의 불법 하도급이 지금 계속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걸 근절시켜야 되는데 저렇게 하는 거에 대한 강력한 처벌이 우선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기서 생기는 부당이익, 그렇지 않습니까? 십만 원에 받았으면은 한 구만 원이나 팔만 원에 주면 이해를 하겠어요. 사만 원에 주면은 그 차액 육만 원의 차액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런 불법 차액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몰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뭐 지난번 그 학동 그 붕괴 사고를 계기로 해서 저희가 쭉 스터디를 했지 않습니까? 그때 의원님께도 보고를 드리고 상의를 드렸고 했는데 이게 그 말씀하신 대로 구두 계약이나 이면 계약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잘 드러나지도 않고 현장에서 이렇게 없어지지 않는 이유는 불법 하도급을 한 경제적 이득이 훨씬 크기 때문에 그렇다.
음.
그래서 그 구조를 역으로 바꾸자 해서 이 뿌리 뽑기 위한 대책을 그때 그 준비를 했고요. 그 내용을 또 우리 의원님께서 이 건산법 개정안을 발의를 해주셨기 때문에 어, 하여튼 불법 하도급을 뿌리 뽑는 이 법안이 신속히 통과가 돼서 어, 하도급 문제 해결이 되면 좋겠습니다.
장관님, 그 어, 부당이득 몰수뿐만이 아니고 어, 국토부에서 생각하고 있는데 불법 하도급 사망사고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 뭐 이런 것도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사망사고뿐만 아니, 아니고 부상, 상해를 입힌 부분에 대해서도 확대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장관님, 그 에스알티 전라선 투입 관련해 가지고 여러 차례에 걸쳐서 제가 장관님께 질의를 했고 장관님께서도 강력한 의지를 말씀해 주셔서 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에스알티 이백육 호가 지금 거의 수리가 끝난 것 어, 같아요. 어, 그러면 이제 철도 면허, 면허를 내주고 그다음에 십일월부터는 어, 운행이 되도록 장관님 해주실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실 거지요?
예, 뭐, 그 국민 편의 차원에서 추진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일부에서 우려하고 있는 뭐 철도산업 구조의 개편이라든가 그거하고는 좀 별개로 추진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문정복 의원님 보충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